자, 그리고 이제 구삼오 사용 방법에 대해서 수영할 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수영할 때 full swim으로 하게 되면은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인터벌 시간, 그리고 인터벌 거리가 나와요. 자, 여기서 이제 시작을 했어요. 시작을 하게 되면 스타트를 눌러서 이제 수영을 막 하겠죠? 막 했어요. 들려요. 거리가 나올까요? 한참 거기서 수영을 이제 만약에 이백 미터를 이십오 미터를 지금 했어요. 여기서 아래 버튼, 왼쪽, 오른쪽 거 중에 아래쪽 버튼을 랩을 누르면은 랩이 됐어요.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되는 봅니다. 어떻게 보냐? 인터벌 시간, 그리고 휴식 시간, 그 다음에 반복, 그리고 인터벌 거리. 내가 만약에 여기서 오십 미터를 했어요. 만약에 오십 미터를 했어요. 근데 인터벌 시간이 쉽게 사십 초가 나왔다고 칠게요. 사십 초. 그러면은 휴식 시간은 그때부터 일 초씩 계속 가는 거예요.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육 초. 반복. 이게 뭐냐면 이 시간에 더해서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초가 계속 이어서 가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리고 인터벌 거리는 이제 사십, 오십 미터 있으니까 오십 미터 찍히겠죠. 휴식 시간하고 반복의, 반복을 이용한 인터벌 훈련을 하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백을 어, 이 분 인터벌, 이 분 사이클, 이 분 사이클로 간다고 쳐봐요. 근데 수영할 때 백 기록이 일 분 사십 초가 나왔어요. 이러면 너무 쉽겠죠. 사십삼 초. 사십삼 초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을까요? 이 시간은 휴식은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이렇게 올라가겠죠. 휴식 시간은. 대신에 반복은 여기서 일 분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쭉쭉 가다가 오십팔, 오십구, 이제 이 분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 시간에 다시 랩을 누르고 수영을 열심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쉽죠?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 이거는 이 분 사이클이고 휴식 시간 십오 초를 가질 거예요. 열 개를 하는데 초가 몇 초가 나오든 전혀 상관이 없겠죠. 이 분 이십 초가 나오건 뭐 십오 초, 삼십 초, 사십 초 나와도 휴식 시간은 일 초부터 올라가는 거예요. 일 초부터 누르면 이게 십사, 십오 됐어요. 그러면은 그때 또 다시 랩을 누르고 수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훈련 방법을 배워봤어요. 어렵지 않죠? 구삼오 아주 좋습니다.